안녕하세요. 엠티엔 이슈체크 나은수 기자입니다. 어, 블랙핑크 멤버 로제의 신곡 어, 아파트가 전세계 음원 시장을 강타하고 있는 가운데 아파트 재팟으로 주가가 폭등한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YG 플러스인데요. 어, 이번 음원을 유통한 것이 YG 플러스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주가가 고공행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근 일 년 동안 주가가 계속 내림 추세였는데 어, 음원이 출시된 이후 어, 이거래일 상한가 이후에도 계속 주가가 상승하면서 어, 일 년간의 하락세를 만회하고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경신했습니다. 아파트가 공개된 지 오 일 만에 뮤직비디오는 일억 뷰, 일주일 만에 스포티파이 스트리밍은 일억 회를 넘었고, 그리고 오늘 빌보드 차트에도 입성을 하면서 말 그대로 대박을 친 상황인데요. 어, 이번에 음원 유통을 한 YG 플러스도 수혜를 입는 것 아니냐라고 보고 많은 투자자들이 어, 매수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체크에서는 이 로제의 아파트의 대박이 정말 YG 플러스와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 어, 저희가 취재한 내용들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어, 엔터업을 전문으로 하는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에게 물어보니 다들 하나같이 어, 투자주의보를 날리고 있었습니다. 어, 엔터업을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있으면 이번 주가 상승이 얼마나 과도한지 알 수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 이슈체크에서는 어, YG 플러스는 어떤 회사인지 살펴보고, 두 번째, 이번 아파트의 대박이 이 YG 플러스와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는지 어, 음원 수익 구조를 함께 뜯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증권가에서는 왜 투자주의보를 내리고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오늘은 장 초반 기준으로 주가가 한 칠에서 팔 퍼센트 빠지는 상황인데 이런 점도 같이 감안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YG 플러스라는 회사가 어떤 곳인지 한번 볼 텐데요. 어, 피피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일, 알고 있는 YG 엔터테인먼트하고는 연관은 있지만 다른 회사입니다. 어, YG 플러스는 음원을 유통하거나 음반을 유통하는 곳인데요. 아티스트가 이제, 어, 가수가 음반이나 음원을 내기 위해선 일 단계 기획 제작을 하고, 이 단계, 어, 음원, 음반 형태로, 어, 녹음한 다음에 가공하고, 삼 단계 소비자에게 유통하고 판매하는, 어, 방식으로 나뉘어지는데, YG 플러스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건 이 삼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YG 플러스의 사업 보고서를 보면 음원, 음반 유통 관련한 음악 서비스 매출, 그리고 응원봉, 뭐 옷 같은 이제 굿즈 상품에 대한 매출로 잡히는 상품 제품 매출로 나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용역, 광고 사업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전체 매출 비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사실상 이 두 부분이 이 회사의 전체 매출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한 매출의 구십 퍼센트를 음악 서비스와 상품 제품 매출이 차지하고 있고요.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연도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이 부분 음악 서비스 매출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 상품 제품 매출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저희가 오늘 주목해서 볼 부분은 이 부분, 음악 서비스 부분 매출인데, 음원 음반 유통은 YG플러스와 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우리나라 시장을 꽉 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YG플러스가 일 위인데요. 국내 음악 유통 시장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하이브, YG 엔터테인먼트의 음원 음반을 주로 유통하고 있는데 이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어, 비티에스의 앨범이라든지 뉴진스의 앨범이라든지 그리고 이번에 로제 음원까지 이 모두 발매사가 YG플러스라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지분 구도를 보면 YG플러스의 지분율은 YG 엔터테인먼트가 한 삼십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고 하이브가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위버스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유통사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맡고 있고요. 다시 YG플러스로 돌아와 정리를 해보면 이 회사는 음반, 음원을 주력으로 하는 회사인데 하이브와 YG엔터 소속의 아티스트 등의 음원, 음반 유통을 도맡아 하고 있다. 이 정도로 요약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기획사들의 음원 유통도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음악 서비스 비중에서 음원과 음반으로 이렇게 나뉘잖아요. 근데 음원보다는 음반 유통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훨씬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반 시장의 호황에 따라서 YG플러스의 실적도 등락을 하는 건데, 어, 최근에는 경기가 둔화하면서 음반 시장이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 설명한 것까지 보면 YG플러스는, 어, 마치 자동차 산업이 호황일 때 후방 산업인 뭐 타이어, 철강 회사들의 실적도 좋아지는 것처럼 전방, 어, 엔터 산업, 음반 산업이 잘 되면 수혜를 입는 어, 엔터 산업에서 후방 산업 역할을 하고 있다 정도로 요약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 여기서 저희가, 어, 하나 짚고 가야 될 건 국내 음원 음반 유통과 해외 음원 음반 유통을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가장 먼저 하이브 같은 경우는 해외 음원 음반 유통은 YG플러스가 맡고 있지 않습니다. 하이브는 지난 삼월 유니버셜 뮤직그룹과 십 년간 해외 독점 유통 계약을 맺었는데요. 비티에스, 뭐 르세라핌, 뉴진스 등등 해외 음반 음원 유통에서 YG플러스가 들어갈 틈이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지난 일 년간 주가 추이를 보면 하이브가 유니버셜 뮤직과 독점 계약을 체결한 이후 시점인 삼월 이십칠일 이후부터 주가가 계속 내리막을 걸어왔다는 걸, 어, 이 그림 밑에 그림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취재한 바로는 로제의 아파트의 음원 유통 역시 해외 시장에서는 별도의 유통사를 쓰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로제는 지난해 팔월 와이지와의 계약이 만료되면서 와이지엔터의 소속이 아닌 상태죠. 팀 활동 블랙핑크만 와이지와 계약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솔로 활동에서 발생하는 앨범이다 음원을 출시하는 과정에서 유통사를 선정할 때 굳이 YG플러스와 계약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아파트의 해외 음원 유통을 YG플러스에 맡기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점을 미뤄볼 때 향후에 출시될 음반 역시 해외 유통은 YG플러스가 맡지 않을 가능성이 어, 높은 상황이고요. 심지어 로제는 해외 레이블과 어, 전속 계약을 맺고 있어서 이 레이블이 주관하는 해외 유통사와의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참고로 로제 소속사는 더 블랙 레이블이라는 곳인데 과거에는 YG 레이블, 쉽게 말해 자회사로 불렸지만 점점 지분을 줄여가고 사옥 역시 분리를 하면서 사실상 이제 독립된 엔터사로 보는 분위기가 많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로제의 아파트 해외 음원 유통 계약은 YG플러스와 맺은 게 아니기 때문에 현재 해외에서 초대박을 치고 있는 건 YG플러스 수익과 전혀 관련이 없다. 그리고 향후에 출시할 앨범 역시 국내 유통은 YG플러스가 할 수는 있겠지만 해외 유통은 로제의 해외 레이블과 관련된 유통사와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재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국내 한정에서 어, YG플러스가 수익을 볼 수 있고 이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국내 음악 시장의 어, 수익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여러 주체들이 음원 수익을 나눠 어, 가져 갖는 구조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희가 오늘 집중해서 볼 부분은 음원 부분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요즘은 음반을 구입해서 듣는 분들이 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올해 초 발표된 국제음반산업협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스트리밍이 차지하는 비중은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물론 한국은 아이돌 팬덤 문화가 여전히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음반 부분의 비중도 어, 무시할 수는 없지만 현재 저희가 주목할 건 로제의 아파트에서 발생하는 음원 수입이기도 하고 이번 아파트가 음원만 발표한 거기 때문에 음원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원 부분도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음원을 두, 돈을 주고 곡 하나를 사고 소유하는 음원 다운로드 방식, 혹은 다운로드를 하지 않고 뭐 파이브지 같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듣는 스트리밍 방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주로 스트리밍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스트리밍의 음원 수익 구조를 본 다음에 이제 음원 다운로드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트리밍부터 설명을 드리면 사실 뭐 멜론, 지니 등등 플랫폼마다 요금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딱 획일화해서 이렇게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취재를 해보면 대략 스트리밍 단가가 오 원에서 칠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저희는 최고 가격인 칠 원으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표를 보시면요. 어, 한 곡 단가는 칠 원인데 부가세가 별도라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 일 회 음원 스트리밍당 칠 점 칠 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멜론 기준으로 최저 스트리밍 가격이 월 정액제로 육천구백 원인데 한 달에 어, 한 천 곡 정도 듣는다고 가정을 하고 이런 가격을 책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당연히 이 칠 원을 모두 유통사가 가져가는 구조는 아니겠죠. 음악 시장에서 소속사, 어, 뭐 가수, 유통사, 플랫폼 여러 플레이들이 존재하는데 이 칠 원을 가지고 여러 플레이어들이 이렇게 찔끔찔끔 나눠 먹는 식으로 수익 분배가 이뤄집니다. 가장 먼저 멜론이나 지니 같은 음원 플랫폼이 일종의 수수료를 걷어가는데 삼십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걷어갑니다. 금액으로 치면 이 점 사오 원이고요. 그래서 칠 원에서, 어, 이제 이 점 사오 원을 빼면 사 점 오오 원이 남, 남는데 여기서 또 나누게 되겠죠. 이제 작곡을 한 아티스트, 노래를 부른 아티스트로 수익이 분배되는데 여기서 전체 칠 원 중에 한 육 퍼센트는, 어, 실연자에게, 그 다음에 영 점 칠 원은 작곡가로 분배가 됩니다. 어, 뭐 이제 뭐 실연자 협회, 저작권 협회로 지급이 되는데 여기서 십 퍼센트를 또 떼고, 어, 이제 실연자나 저작권, 이제 작곡가들이 가져가는 구조라고 해요. 어쨌든 이렇게 되면 남는 돈이 삼 점 사삼 원이 됩니다. 정말 적은 돈이죠. 이 돈을 전부 유통사가 가져가는 건 아니고 여기서 또 분배를 합니다. 유통사와 이 노래를 부르는 아티스트의 소속사가 나눠 갖게 되는데 통상적으로, 어, 이 대 팔로 나누게 됩니다. 이가 유통사의 몫이고 팔이 소속사의 몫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여기서 또 이 대 팔로 나누게 되면, 어, 유통사가 일 회 스트리밍을 할 때 받게 되는 돈은 영 점 육팔 원, 어, 정도 계산이 됩니다. 정말 정말 적은 돈이죠. 그래서 멜론을 기준으로 한번 누적 스트리밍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음, 기준은 지난 이십팔 일 오후 열 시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노래가 출시된 이후 누적 스트리밍 수가 천사백사십오만 이천육백오십팔 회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이 횟수에 영 점 육팔 원을 곱해주면 YG 플러스가 이 음원 스트리밍으로 가져가는 돈은 어, 구백팔십이만 원에 불과합니다. 물론 멜론뿐만 아니라 국내에는 뭐 플로, 뭐 지니 같은 다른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많겠지만 확실한 건 유통사가 가져가는 몫이 어, 굉장히 적다라는 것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앞서 스트리밍에서 정확하게 보기도, 구조를 보기도 했고 그 구조도 사실상 이 음원 다운로드 방식도, 어, 동일해서 그냥 한 번에 표를 보여드리는 식으로 이번에는 음원 다운로드 방식을, 어, 한번 수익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는 한 곡당 칠백 원 정도 하는데요. 스트리밍 때는 음원 플랫폼이 삼십오 퍼센트를 가져갔지만 다운로드 시에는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나머지 이 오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오 퍼센트 늘어난 거는 유통사와 제작사가 가져가게 됩니다. 어, 이 대 팔로 나누게 되는 건 똑같고요. 그래서 음원 일 회 다운로드를 했을 때 유통사가 가져가는 돈은 칠십육 원 정도 됩니다. 어, 스트리밍보다는 훨씬 많이 가져가지만 사실 요즘은 음원 다운로드 자체가 많이 이뤄지지 않기 때문에, 어, 스트리밍이 모든 음악 시장의 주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도에서 많이 보시는 것처럼 글로벌 스포티파이에서 아파트가 일억 스트리밍을 돌파했다라는 것과 관련해서 YG 플러스하고는 어, 무관하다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설령 해외 유통을 했다 하더라도 이 기준대로라면 유통사 YG 플러스가 가져가는 몫은 육 점 팔 원 곱하기 일억 육천팔백만 원밖에 안 됩니다. 물론 해외 정산 방식은 우리나라랑 어, 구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게 적절친 않지만, 중요한 건 유통사가 가져가는 몫은 지금 이 올라가는 주가 우상향과는 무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렇다 보니 증권가에서는 이 YG플러스의 최근 주가 상승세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보이는 시각이 많았습니다. 로제 아파트가 대박을 치는 것과 YG 플러스가 영향을 받는 건 사실상 관련이 없는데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게 굉장히 의아스럽다는 반응인 건데요. 물론 로제가 십이월에 앨범을 낼 계획이기 때문에 현재 이 음원 성적이 좋은 것을 고려해서 국내에 유통되는 앨범 판매와 향후 있을지 모르는 이 로제와 관련된 굿즈 판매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선반영됐다라고 볼 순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로제가 현재 해외는 다른 유통사를 이용하는 것을 고려하면 현재 주가 상승을 완전히 설명하기는 다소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이런 유통구조와 엔터업의 생태계를 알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일이 아닌데 왜 이렇게 올랐는지 모르겠다라는 반응이 많았고요. 그리고 또 보통 이런 호재거리가 있으면 YG 플러스에 대한 리포트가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언론에서 보도가 나오는 것과 달리 아파트 발매 이후 단 한 건의 YG 플러스와 관련된 리포트는 없었습니다. 그 이유를 뭐 물어보니 YG 플러스의 실적이 이미 YG 엔터테인먼트에 반영, 그러니까 연결 실적으로 이렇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보고서를 잘 쓰지 않는다라는 이유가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다만 또 근본적으로 보면 아파트 흥행과 YG 플러스와의 관계가 별로 없기 때문에 따로 이런 리포트를 내놓지 않고 있다라는 게 증권가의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 YG 플러스가 이제 뭐 테마주 인 거 아니냐라는 증권가의 좀 이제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다소 우려가 되는 건 최근 상승세 상황에서 집중 매수한 주체자들이 이 개인 투자자들이라는 겁니다. 매매 상황을 봤을 때 개인이 팔고 개인이 사는 어, 개인 중심으로 이렇게 손바뀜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요. 여기에 이전에는 거래량이 많으면 보통 뭐 육십만 주, 뭐 백만 주, 적으면 오만 주 정도였는데 최근에 이 아파트가 어, 뜬 이후에는 뭐 오천만 주, 사천만 주 이렇게 거래량이 폭증을 한 상황이라서 특히나 더더욱이 조심스럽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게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의 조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꼭꼭 YG플러스 주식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점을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아파트, 이 흥행과 YG플러스의 이 주가에 대한 내용들을 좀 다뤄봤습니다. 오늘 장 기준으로 좀 빠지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주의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어, 이 점 주의해서 개인 투자자 분들도 유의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준비한 이슈 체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